누구냐?
안타깝. 이제
이거는 적토하고 빌드업을 할까요? 적토하고 모렐 만들고 적토 하나 더 만들던가. 달의 분노가 지금 좀 아쉬워서 적토하자.
열정은 살아있네.
이렇게 하고 적토는 일단 앞에 주고 모렐로 세나? 세나가 그나마 그거니까. 그래, 적토 두 개 하는 현자 사일러스? 그래서 쌍적투 현자 사일러스? 쌍적투 사일러스? 아니면 이거 해가지고 아리 해가지고 AP 빌드업이 있기는 해요.
영혼이 부른다.
그쪽이 더 괜찮겠는데. 이거 팔고 이쪽이 더 괜찮겠다. 적토랑 모렐 주고 앞라인 빈약한 거 보소. 근데 이렇게 할 거면은 숲도라는 안 될 것 같고 현자 모르가나나 거기로 가면 좋을 듯? 현자 모르가나 아니면은 현자 사일러스? 숲지기가 잘 나와가지고 초반에 숲지기로 되면은 숲도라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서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아이템은 조개 먹고 적토 하나 더 해도 되고 적토 증강이니까 쌍적토로 갈까요? 이러면 지팡이 먹읍시다. 지팡이 먹고 이충기나 아니면 복원각 보고 합시다.
오늘 운명의 사냥감이 되겠네.
이야기는 아직
필연 쪽 잘 나오면은 적투 적투 신드라도 가능하긴 한데 신드라에 대한 믿음이 좀 없긴 하거든요. 신드라에 대한 믿음이 좀 없기는 함. 아, 신드라 해야 되나 진짜? 이게 진짜 신드라라고? 아, 신드라 하기 싫은디. 신드라 하기 싫은디. 근데 계속 이렇게 필연 쪽으로 주면은 한번 해보고 그리고 렙업하고 김을 사고.
운명의 시조 말씨름.
네, 쌍적투에 복원 나오고요. 쌍적투에 복원. 일단 복원 만들어. 스태틱. 막각이 없으니까. 이충기가 더 좋긴 해 근데. 이거 하고 딴 거 할 수 있으니까 일단 스태틱 받죠?
오늘 사냥감이 되겠네.
받고 레벨업하고 필연. 스태틱은 일단 아펠리오스 줍시다. 아, 근데 이게 모르가나 사일러스 이쪽이라 양각 보기에는 너무 각 보는 게 너무 안 어울려가지고 각이 너무 멀어 서로. 아, 근데 숲지기 스택 잘 쌓이는데? 이러면 숲지기가 맞긴 한데 마지막 증강에 필연 상식 딱 나오면은 그냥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나오면은 고민 좀 하고. 킨드레드 일단 4. 아이템은 쇼진 아니면은 방템. 이제는 방템이 더 필요하긴 해요. 방템 쪽으로 먹읍시다.
아니면 여기서 오른이나 신드라가 나오던가. 그러면 내가 마음을 굳힐 거 아니야. <laughs> 노틸이 나왔어? 노틸이면은 현자 쪽이잖아. 어? 제대로 안 해? 나 현자 한다. 아, 애매허이. 애매허이, 애매허이. 일라오이. 일라오이도 현자 쪽이죠. 자꾸 나를 이렇게 해. 어? 이렇게 해? 나 양다리 걸친다 진짜. 현자 해가지고 릴리아 모르가나면은 투구 하나씩 릴리아 모르가나 주면 되고, 사일러스면은 이거 사일러스 주면 되고, 신드라면은 이거 신드라 주면 되고, 다 이제 각은 된단 말이죠. 카이사는 아니고 아르는 중요하지 않으니까 나중에 하나만 있어도 되고. 근데 돈이 많이 없다, 그죠? 돈이 많이 없네. 아, 이러면 4-5에 가야 되나? 이러면 적토 하나 더 만들겠는데? 네, 레벨업하고 하나 넣읍시다. 하나 넣고 적토 하나 더 해야겠는데? 적토 하나 더. 이거는 방템으로 돌릴 수도 있어요. 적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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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일러스? 일단 재밌긴 하겠다. <laughs> 총검 만들어야겠. 총검. 총검하고 연운으로는 구원이나 적투를 하나 더 만들어 버릴 수도 있고. 이거는 그리고 4-5에 8렙 가는 게 맞겠네요. 콱쾅 콱쾅 좋다. 혼돈의 부름? 근데 이건 콱쾅이 맞는데? 그냥 콱쾅하고 이런 숲드라가 맞잖아, 그죠?
오늘
네, 숲드라 하자. 한 대 더 맞고 렙업해서 리롤 돌립시다. 오, 요거는 리롤 돌려야겠는데?
계획에 충실해.
모든 꽃은 보여주기 위해 아름답게 피어나는 법.
아, 뭐야 이게. 일단 가지고 있자. 근데 다음에 진짜 릴리아 잘 나올 수도 있긴 하거든요. <laughs> 너무 양각보나? 이거 포기해야 되나? 포기하는 게 맞을까? 아니, 이거는 포기하는 게 맞아. 라카는 포기하고 일단 릴리아 아니면 신드라 중에 나오는 거 보고 합시다. 결국에는 걔네들이 핵심이라 뒤집개, 신드라, 아지르, 안 되면은 적투? 신드라보다는 아지르긴 하고 아지르. 이러면은 숲드라가 맞지.
좀 잘 따라와봐. 좀 잘 따라와봐.
엄청난 잠재력이군.
적투, 적투, 복원, 적투, 모렐로에 총검 주고. 근데 앞라인이 지금 안 나와서 어우, 그래 적투 때문에 애들이 좀 단단하긴 하거든요. 적투 때문에 방마저도 늘어나고 하니까. 그냥 오른이 왜 안 나오냐고. <laughs> 오른아 나와 다오. 이거는 솔라리. 오른 이성 하나 있네. 3장? 찾아야 하지 않을까요?
길을 밝혀라.
아, 돈 너무 많이 썼다. <laughs> 아, 근데 오른 안 나와. 3장밖에 안 팔렸는데 실화입니까? 좋네요. 그래도 숲지기 쌓으면서 빌드업 했으니까 괜찮다. 이거는 숲지기 빌드업 안 했을 때 갑자기 숲 들어가면은 그냥 앞에 걔 망하는데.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는.
<laughs> 일단 요렇게. 네, 방템이 하나도 없네요. 이거 구심에다가 적투, 구원, 수맹 이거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도장해야 되고, 도장에다가 수맹할까요? 구원, 수맹, 구원, 수맹. 수맹에서 템을 빨리 뽑아라. 도장에서 저거 나오면 또 그것도 있네. 도장에서 적투 나오면은 이것도 받을 수 있네. 개꿀이잖아. 오른이 생각보다 많이 풀렸구나. 여기도 오른 쓰네. 근데 센데? 콱쾅이라 오른도 엄청 잘 버티고, 오른도 엄청 잘 버티고, 콱쾅이라 딜도 세고, 이대로 그랩 갈만한데? 아니 근데 오른이 지금 뭐야 <laughs> 6장 나온 거야? 다른 사람들이? 말도 안 돼. 아지르 먹은 것도 잘했다. 아지르도 일 잘하네. 여기 찬템을 아직 안 썼구나. 어쩐지 약하더라. 찬템 뭐에 쓰려고 안 쓰는 거지. 아까 오른 이성 있던 사람 죽어가지고 오른 없어지긴 했거든요. 아, 근데 오른 진짜 잘 버틴다. 일성인데도 진짜 급조한 숲지기랑은 차원이 다르네. 이게 빌드업을 한 숲지기? 제가 전판에 숲지기 빌드업 안 하고 하다가 8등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좀 느낌이 다르네. 확실히 빌드업 한 거랑은 느낌이 다르다. 느낌이 달라.
와, 이거를 아지르 병사가 미쳤고. 이거는 방템 아니면 세트? 세트 아니면 방템. 세트 먹어주고요. 블루는 킨드레드 주면 될 것 같죠? 그래서 야소 대신에 넣고 하면 되겠다. 좋네요. 자, 넣고 블루 주고. 이러면 이제 연결도 잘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딜라인을 치면은 세트랑 연결하고, 아니면은 이렇게 둘이 연결하고. 지금은 딱히 괜찮을 듯? 와, 적투 두 개라 버티는 거 봐. 방마저 77, 150이거든요? <laughs> 버티는 거 봐. 찬이핀데 버텨. 좋네요. 여기는 딜라인 안 치니까 이대로 하고. 와, 이것도 이겨? 간발의 차. 저격수가 원래 숲지기 좀 잘 잡거든요. 네, 이거 이겼네. 나이스. 그레이트한데, 그레이트에 아주. 요끼는 이제 자야 이성, 자야 이성에 사일러스 이성 되면은 더 세지고, 우디르 이성, 우디르 이성, 자야 이성. 요끼는 얘가 죽여주지 않을까? 다음에 레벨업하고 돌려봅시다. 나도 아지르 이성, 세트 이성, 그리고 추가로 애니 넣으면 좋거든요. 애니 상징이나 그런 거 없을 때 레벨업하고 돌려.
좀 잘 따라와봐.
그렇지, 오른도 나오고.
오늘 운명의 사냥감이 되겠네.
그렇지, 오른 나왔고. 킨드레드 혹시 모르니까 여기까지. 그리고 이거 넣자. 아이템은 방템, 크라운가드. 그리고 초밥에 혹시 상징 나올 수 있으니까 야스오랑 꼭 쥐고 있죠, 얘네들. 아, 이거 되게 센데 근데? 상대 우디르 이성 찍었네? 아니, 숲지기 너프되고 솔직히 숲지기 혐오증 걸렸는데 이게 이렇게 된다고? 킨드레드는 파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 상대 다 찍었다. 오포에서 다 찍었네. 아지르 이성이 급하긴 하거든요. 아지르가 템이 3개나 있으니까.
버텨! 빨리 궁 써! 아! 아, 아쉽네. 이게 앞라인이 너무 빨리 뚫려가지고. 이거는 킨드 팔고 다음에 초밥이니까 한 번만 봅시다. 한 번만 봅시다. 다음에 초밥에서 별거 없으면은 얘네들 팔고 하면 되고, 이번에는 옮겨보죠. 싹싹 싹싹. 아슬아슬한데 이거는 아지르 이성 뽑으면 이기겠다. 아지르 이성 뽑으면 이긴다. 상징 없고요. 이런 덤불조끼 제일 좋거든요. 덤불조끼. 덤불조끼 아니면은 수맹 먹읍시다. 아, 이게 덤불이 하필 상대한테 가가지고 쌍수맹은 좀 그런데 근데. <laughs> 돌려가지고 찾고 나르 중요하죠. 이러면 수맹을 여기다 줄까? 애니한테? 쌍수맹은 좀 그렇잖아. 30. 애니 주자. 아, 근데 아지르가 페어도 아니라서 이게 좀 아쉽네. 아지르라도 페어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아지르, 아지르. 으악! 으악! 좋아요. 애니 이성 되니까 앞라인도 버티죠. 좋네. 상대는 이제 강해질 게 거의 없거든요. 조합 아이템으로. 짤템 없죠? 8골드. 그렇지. 일단 세트. 아, 이런 도장 넘겨주고 싶다. <laughs> 도장 넘겨주고 싶은데? 쓰레쉬 없나? 아지르, 쓰레쉬. 팔고 넘겨? 진짜? 근데 아까, 아, 내 템이 또 어울리긴 해. 옮겨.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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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내가 위대한 축복을 전.
아, 나이스. <laughs> 아, 근데 못 죽였어. 까비. 괜찮아. 나도 아지르 할 수 있어. 상대 이제 이성작 다 했죠? 사일러스까지. 나도 얘만 하면 돼. 얘 다시 하고. 정면으로 가야겠는데? 정면으로. 세트를 가운데 둘까? 여기서는 오른 방템.
이 세계에 익숙해지라고.
오른 방템, 가고일 좋고요. 아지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쓰레쉬. 쓰레쉬 좋고요. 다 했다. 이제 진짜 할 거 없어. 아, 이제 아지르 이성 됐거든요. 아지르 이성 돼가지고 그래, 아지르 이성 되니까 <laughs> 딜이 다르지? 그렇지, 그렇지. 10레벨 커트! 콰쾅 숲지기로 1등 좋았네요. GG.